안녕하세요. 안산 지역 최고의 공인중개사, 20여 년간 상가 전문으로 일해온 힐스 310인 신부장입니다. 안산 상가 임대를 고민하시는 예비 창업가 여러분께 특별한 기회를 소개합니다. 안산시 중앙동 상가 중에서도 손꼽히는 입지에서 5년여간 성공적으로 운영되어 온 베이커리 카페가 새로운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단순한 중앙동 상가 임대가 아닙니다. 검증된 수익 모델과 전문 노하우까지 모두 전수받을 수 있는 완벽한 창업 패키지입니다. 중앙 메인 상업지 2층 24평 규모로 보증금 5천만 원에 월세 300만 원입니다. 149대 규모의 충분한 주차 공간까지 갖춘 최적의 조건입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중앙역 인근의 프리미엄 입지입니다. 높은 유동인구와 관공서, 병원, 상가, 밀집 지역의 안정적 고객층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황금 입지입니다. 5년간 검증된 운영 시스템을 완벽하게 승계받을 수 있습니다. 홀 운영과 배달 3사 동시 운영으로 다각화된 수익 모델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단골 고객층과 주말 고정 납품처, 그리고 주변 관공서 및 회사의 단체 주문까지 확보되어 있어 안정적인 매출 기반이 보장됩니다. 메뉴 대부분의 마진율이 70에서 80% 후반 이상으로 설정되어 있어 매우 높은 수익성을 자랑합니다. 로스팅과 베이킹을 직접 진행하여 원가 절감과 품질 차별화를 동시에 실현하고 있습니다. 15년 바리스타 경력의 전문가가 구축한 최적화된 시스템을 그대로 승계받을 수 있습니다. 빅토리아 아르두이노 29 머신, 소프트밀 오븐 세대, 이지스터 로스팅 머신 등 프리미엄 장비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한 교육과 노하우 전수입니다. 모든 베이커리 메뉴의 레시피, 공정, 원가, 마진표를 완벽하게 인수인계해드립니다. 원두 로스팅, 에스프레소 추출, 라떼 아트, 스팀 기술까지 실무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체계적으로 교육받을 수 있어 즉시 영업이 가능하며 2025년 블루리본 서베이 수록으로 검증된 품질과 서비스를 자랑하며 중앙동 지역에서 확고한 브랜드 인지도를 구축한 상태입니다. 중앙동 베이커리 창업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십시오. 힐스 310인 상가 전문 부동산에서 20여 년 상가 전문 경험으로 창업부터 운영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검증된 수익 모델과 전문 노하우로 무장한 완벽한 창업 패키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010-3801-5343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